B4 upstairs. C7 upstairs.
20분.
Tomorrow morning, check the morning. A5.
아, 찍으면 해주는 거야?
E22 straight. C13 upstairs.
아, 이거 못 마시겠다. 물가가 살인적이다. 레드불이 8.2달러면은 10,000원이 넘네, 레드불 하나에. 이거 살인적이다, 씨. 콜라나 이런 건 못 먹겠고. 아, 너무 비싸. 콜라 하나에 6,000원이야, 6,000원. 500ml인데. 커피 먹어야겠다. 커피랑 가격이 똑같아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어야겠다. 8,000원짜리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을 줄이야. 아, 그냥 5,000원짜리 에비앙 물 시켜 먹을 걸 그랬다. 와, 씨, 콜라 살걸. 아, 차라리 6,000원짜리 콜라. 다 먹었다. 8,000원짜리 물.